자, 우리가 이거 있잖아. A 빼기 B가 양수다. 그럼 A가 B보다 크다. 이게 당연한 거였지만 이런 거 딱 비교할 때 쓰는 거야. 어, 비교해라는 거. 막 암산하려고 하는데 빼보면 돼. 빼보면. 빼, 빼, 빼. 뼈, 뼈, 뼈. 빼보면 돼. 빼보면. 자, 일단 한번 빼볼게. 얘에서 얘를 빼니까 괄호 쳐야지. 덩어리니까. 이게 그 괄호의 위력이란 게 이 덩어리입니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괄호를 쳐줘야 된다는 거지. 괄호 안 치면 여기만 마이너스만 붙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지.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다 보면 충실한 거야 그냥. 자, 이거 해볼게. 이 빼기 루트 십 플러스 일, 오이구, 이 결과가 양수가 된지 음수가 된지 보자 이 말이야 여기서. 그래서 이거 하면 삼 빼기 루트 십이지. 근데 이거 봐봐. 루트로 고치게 되면 루트 구잖아. 뭐가 되겠나? 얘가 더 크지? 근데 마이너스 붙으니까 음수가 된단 말이야. 얘가 음수가 된다란 말은 얘가 음수가 된다란 말은 이항시키면 아하, b가 더 크다라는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지. 그래서 루트 십 마이너스 일이 더 크다라는 걸 수학적 개념을 이용해서, 개념이가 이거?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는 거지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아무것도 아니네. 잘할 수 있으리라 보고 여기까지 할게.